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상규 소장입니다. 아, 오늘 브리핑 드릴 영상은 어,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어, 덕은의 뭐 아이에스 동서와 뭐 더불어서 최근에 가장 관심이 높은 구간이고요. 어, 뭐 오늘 영상을 준비는 뭐 사업 개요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테고, 뭐 그 다음 설계 분석 또는 현장 임장 또는 모델하우스의 임장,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순서적으로 브리핑을 드릴 거기 때문에 뭐 그 전에라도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떤 부분 때문에 이 지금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에 좀 관심이 있으신지 전체적인 장점, 사업 개요를 좀 순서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먼저 전체적인 조감도를 보실게요. 뭐 조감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고, 뭐 가장 큰 장점이라 하면 뭐 그림에도 보이시듯이 일 호선 세마역을 뭐 초인접한 지식산업센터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어, 그러면은 뭐 교통이나 사업 개요를 한번 알아볼게요. 지금 보시는 교통을 보실게요. 세마역 뒤쪽에 현장입니다. 어, 주변에 제가 뭐 현장을 가서도 한번 살펴드리겠지만 주변에 아직 많이 뭔가가 들어와 있는 현장은 아니세요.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호재들이 반영된 상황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들어가시기엔 당연히 뭐 최적의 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아무래도 뭐 다른 경부고속도로와 뭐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이 부분이 뭐 접하는 이런 도로적인 이점도 있지만, 도로적인 이점을 생각하시기 전에 가장 큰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 호선 세마역 백 미터 정도의 거리에 들어와 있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점입니다. 이 정도의 역세권, 뭐 기존에 뭐 지축에서도 현대프리미어 캠퍼스가 진행이 되었지만 오히려 지축보다도 훨씬 가까운 뭐 직선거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오피스 구간도 당연히 뭐 굉장히 좋은 구간이시고, 드라이브인, 이 정도 사이즈의 드라이브인이라고 하시면은 굉장한 메리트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. 뭐 기존에 드라이브인이 많이 들어갔던 구간은 뭐 향동이었고, 덕은 쪽은 드라이브인이 안 들어갔었고, 뭐 인접한 서울, 서울 쪽도 드라이브인이 들어간 구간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뭐 있다라고 해도 평당 분양가가 당연히 이곳의 예상가보다 뭐 두 배 가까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접근하시기 충분히 좋은 금액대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뭐 여기 보이시듯이 세마역에서 직선거리 백이십 미터 정도 거리밖에 안 됩니다. 뭐 최대 뭐 근접된 그 상황에서 건축 면적이나 연면적을 한번 보실게요. 일단 대지 면적이 보시면은 약 팔천 평 정도, 연면적이 한 칠만 평 정도입니다. 뭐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을 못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음, 일단 가까운 향동에서 예를 들면은 향동에서 가장 큰 사이즈는 오 블럭에 있는 지엘 메트로였죠. 지엘 메트로가 연면적이 한 육만 평 정도, 그리고 뭐 대지 면적이 한 육천 평 정도였기 때문에 오히려 향동에 들어오는 지엘 메트로보다 큰 구간, 그럼 당연히 세마역 바로 이 앞쪽에 이 정도의 브랜드로 이 정도의 사이즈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아마 시작되는 시점에서 이곳이 아마 랜드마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뭐 규모가 큰 만큼 규모가 큰 상황에서 드라이브인이 당연히 최적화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좀 그 부분 많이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으세요. 네, 뭐 이 부분은 뭐 설계 도면의 한 부분을 따서 이 전체적인 드라이브인의 구조 그리고 차량의 동선을 좀 만들어 놨고, 이 차량의 동선이 지금 여기 지금 설명되어 있지만 뭐 드라이브인의 장점, 뭐 일단 일 층서부터 뭐 봤을 때 드라이브인의 구간은 층고가 뭐 육 미터가 넘기 때문에 향동과 거의 비슷한 수준 또는 그것보다 좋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이곳의 장점은 이 차량이 들어가는 동선이 양방향이 아니고 단방향이세요. 그러면은 뭔가 차량으로 인해서 겹쳐지는 구간도 없고, 단방향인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의 이 폭 자체가 칠 점 오 미터로 굉장히 넓게 폭이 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오 톤의 차량이 상층부까지 올라가는데도 뭐 전혀 문제가 될 수 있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드라이브인에 최적화된 구간이라 좀 판단이 됩니다. 뭐 도어투도어나 뭐 이런 부분은 솔직히 뭐 일반적인 지산에서도 다 그런 제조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다 똑같이 특화가 돼 있고, 이곳에는 표기가 안 돼 있지만 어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이 부분이 어 오피스와 이 주차를 할 수 있는 이 중간에 이 하역장이 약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가 확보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차량이 들어가는 동선도 중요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오피스와 차량 사이에 물건의 인아웃이 될 수 있는 팔레트 작업, 그 부분에 대한 동선이 어느 정도 확보되느냐, 그 부분을 거-, 보는 건데, 그 부분의 갭이 차량과 오피스 사이에 이 점 삼 미터 정도가 확보되어 있다는 거는 충분히 적재를 하기에 용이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뭐 당연히 투자자분 또는 실입주분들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어떤 건지 좀 보여드릴게요.
뭐 전체적인 이 건물의 뭐 구조 또는 뭐 지산이나 오피스, 이 기숙사, 상가의 배열을 좀 말씀드릴게요. 어, 여기 지금 세마역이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세마역은 여기 길 건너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백이십 미터 직선거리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와 있습니다. 요 밑부분, 이 밑부분 십 층까지가 드라이브인 제조 구간이시고요. 이 위쪽으로 볼록한 세 구간 중에서 이 두 구간은 지식산업센터, 그리고 앞쪽에 이 세마역을 바라보는 쪽은 기숙사 구간입니다. 기숙사는 약 한 백칠십 세대가 약간 넘는 뭐 세대수이고 타입별로 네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기숙사 부분은 뒤쪽에 제가 간단히 한번 좀 더 설명을 드리고 뒷장으로 일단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이제 기숙사를 좀 설명을 해놓은 페이지를 제가 간략히 정리해 봤고, 이 부분을 설명을 하는 거는 이 지식산업센터나 이런 드라이브인 쪽에 이 오피스 들어가는 구간과 기숙사의 코어를 구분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코어라고 하는 건 이제 엘리베이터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숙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거 쪽으로 많이 이용하실 확률이 많은데, 이제 이 부분이 아무래도 일반 오피스와 동선이 많이 겹쳐지거나 섞이면은 아무래도 좀 사생활적인 부분이 좀 섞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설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뭐 옆쪽에 보시면은 타입별로 기숙사는 네 가지 타입이 있으세요. 여기 전용 평수를 보시면 일곱 평, 열 평, 열 평 중반대, 뭐 많게는 스무 평 초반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필요에 따라서 만약에 제조 또는 오피스를 사용하시는 분인데 다른 쪽에 뭐 이런 주거를 생각하시지 않고 가까운 데서 뭔가를 찾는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최적의 장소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뭐 기존의 향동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향동도 구 블럭도 그랬고 육 블럭도 그랬고, 이 위에 옥상 정원이나 이 중간 이 십 층 위쪽에 있는 이 옥상 정원 또는 중간 정원을 만들어 놓은 거는 아무래도 이 오피스 인원들이 중간중간에 이제 휴식을 뭐 취할 수 있는 그런 편의시설을 많이 좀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뭐 이런 부분은 뭐 이미 기존에 있던 분양 다른 현장에서도 좀 장점들이 되었기 때문에 같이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는 이제 옥상 정원을 이런 식으로 구성한다라고 해서 이제 위쪽에서 바라본 내측의 상황입니다. 뭐 중앙 광장과 뭐 여기 공개공지가 보이는데, 이 공개공지는 제가 뒤쪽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, 다른 현장들에 비해서 이 앞쪽에 공개공지를 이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에서 굉장히 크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약 한 천백 평 정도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뭔가 여가 또는 상가를 활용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좋은 상황이 이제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뭐 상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부분이 굉장한 장점으로 활용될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꼭 상가를 뭐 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세마역에서 직선 거리가 백이십 미터 정도다, 초역세권이다 라고 하는 이런 장점들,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뭐 이곳이 랜드마크가 될 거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 동탄이라든지 뭐 향동이라든지 덕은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큰 도로변에서 뭔가 육안으로 노출될 수 있는 게 이렇게 큰 도로, 경기대로, 이 뒤쪽에 있는 이 경기대로를 타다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이 부지가 비어 있지만 이마만큼의 큰 부지가 준공이 완료가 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보여지는 부분, 또는 세마역에서 이 앞쪽으로 떨어지는 이 부분들은 전부 다 일, 이 층의 근생 또는 상가 부분이기 때문에 이 건물은 노출이 거의 백 퍼센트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럼 역사를 기준 또는 뭐 주위에 있는 공원들을 기준으로 이마만큼의 큰 사이즈의 지식산업센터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그만큼의 뭐 광고 효과, 랜드마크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여집니다. 음, 다음은 어떤 게 있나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말씀드린 그 상가 부분의 앞쪽의 공개공지, 이 건너 쪽은 세마역, 이 지금 공개공지를 다른 현장들과 다르게 굉장히 지금 크게 천백 평이라는 부지를 확보를 해서 그 부분은 건축을 하지 않고 이와 같이 이런 공원, 이런 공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리고 상가는 일 층 또는 이 층의 일부지만 실제로는 칸수가 많지 않습니다. 이 전면부, 측면부에도 일부가 들어가 있고 실제로 보시는 이 층도 전부가 상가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체 수요를 뭐 돌리시거나 또는 주위에서 이 상가를 이용하실 때에 대한 편의성, 이런 노출에 대해서는 굉장한 장점들이 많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다음을 보여드릴게요. 네, 현재 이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을 가장 관심 깊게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제조 또는 업무, 상가, 기숙사, 이 많은 부분 중에서 당연히 지금 지산에 일단은 일 차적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시는 건 드라이브인이기 때문에 일단 드라이브인에 대한 장점을 지금 몇 가지 좀 추려놨는데, 뭐 보셨듯이 뭐 저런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기 있죠.
이 오피스와 이 주차, 이 차량의 인아웃이 들어가는 동선 사이에 이 점 삼 미터의 복도가 확보되어 있어서 그만큼의 인하역에 이제 그 편리한 점들을 좀 여기다 좀 맞춰놨다라는 거고, 이 차량의 폭, 제가 말씀드렸던 장점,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, 층고. 저희가 이제 보통 층고라고 하는 거는 콘크리트 마감 후 위쪽서부터 바닥 면적까지를 이제 층고라고 보고, 텍스 마감을 하는 상황에서는 한 사 점 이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세요. 하지만 제조를 쓰시는 분들은 거의 텍스 마감을 걷어내고 쓰시거나 그 부분을 활용을 안 하고 그쪽을 뭔가 뭐 랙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그만큼의 뭐 수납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은 뭐 어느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지에 따라서 뭐 인테리어는 준비하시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쪽에 뭐 제가 이후에 뭐 설계 도면 분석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한 개 층을 기준으로 이 화물 엘리베이터가 오 톤이 두 개, 삼 톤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일단 화물 엘리베이터의 활용도는 모든 제조의 구간들이 전부 다 차량으로 인아웃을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팔레트 작업, 수레 작업을 하실 때 당연히 이 화물 엘리베이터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이 화물 엘리베이터가 오 톤과 삼 톤 각각 두 개씩 준비되어 있다는 건 당연히 drive-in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장점으로 아마 부각되실 것 같으세요. 뭐 옆에 있는 거는 뭐 에프씨유 같은 경우에는 뭐 제조는 거의 스무 평 중반대를 보시면 에프씨유 한 두 대 정도 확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제가 이후 브리핑 때 이 설계 도면 분석을 보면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런 뭐 사업 개요, 뭐 블로그나 인터넷을 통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린 거였고, 어 제가 이후 브리핑 때는 뭐 현장 또는 궁금해하시는 분 설계 분석, 뭐 설계 도면을 아마 많은, 많은 분들이 이미 보셨을 수 있으세요. 설계 도면을 하지만 볼 때 뭐 중요점, 코어의 위치, 차량의 이동 동선, 뭐 빠지는 구간, 아니면 drive-in이지만 실질적으로 복도나 코어 쪽에 가려서 막혀지는 구간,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중요한 장단점은 제가 이후 브리핑 때 좀 설계 도면에서 자세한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존 향동과 덕은도 그랬지만 뭐 많은 현장들이 있어요. 많은 현장들 중에서 이제 이렇게 좀 핫한 현장들은 호박김소장이 항상 현장 임장과 뭐 상황을 계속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분양을 받고 싶다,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호박김 소장한테 꼭 연락을 주십시오. 제가 여러 가지 샘플이나 뭐 투자한 뭐 많은 비교 분석 자료를 가지고 제가 도면을 분석해서 좋은 호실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브리핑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